라스고 형이랑 고니 형한테 나 질 것 같지 않은데? 우리 지금 3요정들이 장난이 아니야. 4요정. 여포 형은 이미 넘사의 길을 가고 계시고.
나도 넘산 아니지.
아 형, 아우 형 저랑 원댐하고 원명만 봐도 진짜 어마어마한 넘사죠 형. 보이는 방어만 해도 얼마나 차이 나는데요.
방어 차이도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?
형 저 이거 성수 먹은 거예요 형.
비슷할걸? 1대1 한번 해봐.
형 어디 계시죠? 선착장 한번 가실래요 형님?
성원이 소환해야 되겠다.
네.
나 좀 이따 저녁 때 와가지고 좀 어제 지휘 때문에 이따 저녁 때 만나려고.
네. 네. 아, 안 그래도 봤습니다. 예. 알트 닐라 캐릭 엄청 세지. 엄청 센데 그 캐릭이 윤을 못 받아.
아, 나
안녕하세요.
네.
선착장.
선착장 한 번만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똘건나 우리 성원이 좀 잘해줘. 애가 낯을 가리더라고. 원래 존나 엉뚱한 애거든?
아, 저는 형들한테 깍듯하게 잘합니다, 형님.
형이야?
저보다 한 살 형으로 알고 있어요. 예, 맞아요.
네.
아, 한 살 형이구나.
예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저,
형님,
네.
칸 할게요.
네.
일단 나도 풀도핑 되어.
양틀인가요?
네네네, 트리, 고!
그냥,
와, 씨발, 존나 단단해. 와, 씨발.
와, 진짜 대포다.
와, 씨. 봐봐, 못 이겨. 아, 진주? 진주 아니, 먹어도 져요. 예. 성원이 형 진주 드셨나요?
아직 안 먹었습니다.
<laughs> 아, 내가 지금 원제는 이길 수 있을래나?
어, 아직 조금 더 세져야 될 것 같은데.
원제, 씨. 원제 뭐 캐릭이 얼마나 센 거야?
이제 내 이번에 풀컬 박았잖아.
원제요?
어,
와, 원재형도 풀컬이에요?
전설 풀칼 박았다고요?
호랭이가 없어, 근데.
전설 풀칼 박았어요, 원제?
난 그렇게 알고 있는데?
원마? 아니, 형들아, 나 방송 끄고 진짜 뽑기 했어. 농담하는 게 아니라 3번 실패했어요. 한 70만 빨렸어요, 70만. 한 번만 더 해보시죠, 성원이 형.
네.
원, 고! 아, 씨발, 대포야. 안 빠져. 나 미스 뜨는 거 봐. 와, 뭐야!
오늘.
뭐야, 야, 뭐야!
아, 저 지지지 안 받았어요.
뭐, 디지즈가 안 들어가. 와! <laughs> 야, 이거 봐. 이게 까불면 안 돼, 여러분들. 그냥, 아예 그냥, 나는 그냥 여포형 앞에서 그냥, 마말이야, 진짜. 따라갈 생각도 안 한다니까요, 여러분들. 그래서. 명중 차이 엄청 커요, 여러분들. 이게 스탯 하나하나가 차이가 진짜 커요. 카오고, 뭐 라우플이고, 이건 의미가 없어.
넌 못 참아.
뭘 못 참아. 참아. <laughs> 못 이겨. 자, 라스트.
참지 마, 참지 마.
네.
3, 2, 1, 고! 내가 먼저 때렸는데, 이발. 와, 씨발. 와, 씨발.
야, 뭐 이거 아니야. 아이 속마음, 아이 야, 콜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는데 여포형 내실이 지금 장난이 아니야 여러분들. 나도 지금 내실 그래도 단단하게 해놨는데. 형님 레벨업하고 가시죠 성원이 형. <laughs> 고고.
고고고고 레벨 얼마 안 남았네.
예, 저 이제 0.2% 남았습니다. 이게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 게 여러분들 지금 18등 됐잖아. 빨리 별 4개 달고 싶다. 형이 지금 몇 프로지?
26?
26%. PVP 랭킹도 여포 형이 넘사야. 여포 형이 넘사야. PVP 점수 봐. 여포 형 캐릭이 넘사야. 제가 따라잡을 그 재간이 없어요. 지금 여기서 여포 형 캐릭 따라잡으려 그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있잖아. 일단 전설 이거 일단 풀컬 싹 다 채워야 되고, 그리고 컬렉션 한참 채워야 돼. 이게 내가 볼 때 지금 여기서 지금 내 캐릭 스펙부터 진짜 올라가기 진짜 힘들거든 여러분들. 1억을 써도 못 따라가. 아, 잘못되면. 맞다. 티셔츠도 구티 차이 있고 여러분. 부족할 거야 1억으로도. 왜냐면은 지금 돈 써서 올릴 수 있는 스펙이 무과금 라인에 올라왔어. 뭔 말인지 알지 형들아. 내가 막 생각한 대로 막 한 번에 다 떠준다라고 하면은 뭐 1억 써서 올라갈 수 있겠지. 근데 그게 이게 쉽지가 않은 거거든. 여포 형 따라갈 생각이 없어요 여러분. 진짜 진짜야. <laughs>